즉 회사 사업주와 연수사인, 연수자가 연명으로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신청하게 됩니다. 그 신청인은 사용자와 연수자이고, 이 신청서에는 학교장이라든가 친권자의 서명을 받아야 된다. 그다음에 고용노동부 장관은 어, 의무교육에 지장이 없도록 그 직종을 지정하여 취직인증을 발급할 수 있다. 그리고 어, 부정한 방법으로 취직인증을 발급받은 자에게는 당연히 고용노동부 장관은 인원을 취소해야 된다. 그 다음에 십팔 세 미만의 사람, 즉 연수자에 대해서는 연령을 증명하는 가족관계 기록에 관한 증명서와 친권자 후견의 동의서를 사업장에 갖추어 두어야 된다. 또 이제 취직인증을 비치한 근로자에 대해서는 취직인증 안에 연령 증명이라든가 친권자 후견의 동의, 즉 친권자의 서명이 있기 때문에 별도로 이런 서류를 비치할 필요는 없죠. 다음에 미성년자의 근로계약과 임금 청구. 친권자 후견인은 미성년자의 근로계약을 대리할 수 없다. 민법에서는 법정 대리인이 미성년자의 계약을 대리할 수 있지만 근로계약은 대리할 수 없고, 어, 미성년자가 직접 근로계약을 체결하고 법정 대리인의 동의를 받아야 되죠. 이번 친권자 후견인, 더 나아가 고용노동부 장관까지 어, 미성년자에게 불리한 근로계약은 언제든지 해지할 수 있습니다. 자, 십팔 세 미만의 사람과 근로계약을 체결하는 경우에는, 즉 연수자의 경우에는 어, 십칠 조에 따른 근로조건, 모든 근로조건을 서면으로 어, 명시하여 교부하도록 하고 있다. 우리 일반 근로자의 경우에는 중요한 그 네 가지, 어, 임금의 구성방법, 계산방법, 지급방법, 그다음 소정 근로시간, 어, 주휴일, 어, 연차휴가, 이런 것만 서면으로 명시하도록 되어 있죠. 그렇지만 연수자는 모든 근로조건. 다음에 미성년자는 독자적으로 임금을 청구할 수 있고, 어, 임금 청구 소송도 미성년자는 독자적으로 할 수 있다. 다음에 이제 여성과 연수자의 근로시간 및 야간 근로, 휴일 근로의 제한. 아, 연수자의 근로시간은 일일 일곱 시간, 일주 서른다섯 시간. 일반 근로자에 비해서 하루 한 시간이 짧고 일주는 다섯 시간이 짧죠. 그래서 일반 근로자는 일일 여덟 시간, 일주 사십 시간이지만 연수자는 일일 일곱 시간, 일주 서른다섯 시간. 그리고 당사에 합의가 있으면 일일 한 시간, 일주 다섯 시간 한도로 연장할 수 있다. 우리 일반 근로자는 열두 시간이었죠. 그 다음에 여성 근로자 같은 경우는 임신 중인 여성 근로자는 시간외 근로, 시간외 근로는 연장 근로와 같은 개념입니다. 어, 시간외 근로를 시킬 수 없으며 절대적으로 시간외 근로가 금지. 그 다음에 삼 부는, 삼 부는 일일 두 시간, 일주 여섯 시간, 일 년 백오십 시간을 초과하는 시간외 근로를 시키지 못한다. 그래서 일일 두 시간, 일주 여섯 시간, 일 년 백오십 시간까지는 시간외 근로를 시킬 수 있다라는 말이죠.
그다음에 야간 근로와 휴일 근로는 여성과 여자 모두 원칙적으로 제한되지만 십팔 세 이상은 근로자의 동의만 있으면은 야간 및 휴일 근로를 시킬 수 있고 있다. 그 다음에 사용자는 임산부와 십팔 세 미만 저는 야간 및 휴일 근로를 시킬 수 못하지만은 산후여성 같은 경우는 근로자의 동의, 연사도 근로자의 동의. 그 다음에 임신 여성은 명시적 청구가 있고 고용노동부 장관의 인가가 있으면은 야간 휴일 근로를 할 수 있다. 근데 고용노동부 장관의 인가를 받기 전에 근로자 대표와 사전 협의를 거쳐야 된다. 우리 법에서는 이제 이 근로자 대표와는 전부 다 서면 합의를 해야 한다는 조항들이 대부분인데, 이렇게